누구? 말도 안 돼. 너 물리지 않았어? 다행이다. 그래, 너도 올 수 있어. 오늘은 늦었으니 다들 내일 오기로 해요. 네, 그게 좋을 것 같네요. 암호는 쿵짜짜짜 7856 쿵쿵따리 쿵쿵따 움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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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근입니다. 응? 물렸나? 저분 도망치면서 찾으신다에 한 표. <laughs> 어, 오셨나 보다. 아씨, 좀비 깔라! 야, 이 새끼야, 문 열어! 아모용. 쿵짜짜짜 7856 움치치 움치치 당근 당근 움짜짜. 야, 나 말아. 아무 말할 시간 없어. 야, 좀비 새끼 꺼져! 그러게, 좀만 참아요. 열어드립니다. 띠리리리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샐련님 맞으시죠? 네, 근데 저보고 새끼요? 아, 근데 밖에 사람이 좀비한테 쫓기고 있는데 안 열어주는 셀련님이 더 이상하거든요. 그러네. 아, 에휴, 어쨌든 뿌잉님은 제 옆방에서 주무세요. 또 반말 써. 이 시국에 만나는데 귀찮게 너무 빨리. 응, 알겠어. 저는 끌게요. 내일 꼭 오세요. 실시간 킬게요. 다음날. 으암, 여러분 실시간 켰어요. 알람 안 왔는디. 띠링! 이게 뭐야? 잘 잤어? 너희 집은 좀비가 적네. 응, 다행이지. 채연아, 아빠가 문자 보내셨어. 살아계신데 오늘쯤 올 수 있을 거래. 호호호. 헐, 진짜? 우와, 드디어. 응. 그래, 꼭 빨리 와. 체온 잘 챙기고. 근데 해피님 왜 안 오시지? 그러게, 무슨 일 있나? 아, 네, 빨리 오세요.
똑똑똑.
누구세요?
쿵짜짜짜 움치치치 바니 당근 7856 띠리리리.
우리 왔음. 잘 왔어. 라구 언니랑 라구는 어디서 달래?
식량은 어떻게 할까? 응, 언니. 밑에 창고에 넣어두면 돼. 알겠어. 너가 라구? 너가 뿌잉이 잘 부탁해. 누구세요?
쿵짜짜짜.
그냥 들어와요.
띠리리리. 저 해피예요. 반말 쓸게.
난 라구야. 잘 부탁할게. 난 라구야. 라구 언니. 히히. 안녕, 난 뿌잉이야.
다들 안녕.
아, 다들 시끄러워. 댓글 씁시다. 채연 언제 오지? 알겠어, 언니. 뭐래냐, 라구 언니 원래 착함. 1층에 1인용 텐트 있거든? 너는 그쪽에서 자면 될 것 같고, 너희 아빠는 1층 소파 침대로 바꿔서 자면 될 것 같아. 불편하면 언제든지 말해. 물이 어디에 있니? 물 1층에 있어요. 똑똑똑. 누구세요? 캐시 집안 왔습니다. 누나 문 열어줘요. 아, 그러지 마. 나왔다, 바보야. 이응 이응. 띠리리리. 이 집 얼마나 보는군? 모르는 사람들이 많네. 이쪽은 해피님, 뿌잉님, 라구, 라구 언니, 해피 아빠, 그리고 이쁜 나. 마지막 건 좀 빼지. 누나 좋았어요. 어이구, 더 잘생겨지셨네. 형아, 나 질투하는 거? 쿠쿠쿠. 헐랭구 언제 들어옴? 똑똑똑. 이제 올 사람 없는데. 혹 좀비!